저 2의 9번 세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넓이를 y equal A가 2등분할 때 A 값을 구하라. 그래서 우리 그림을 그려야지. 이건 어쩔 수 없이 모양을 봐야 되니까. 그런데 모양 보니까 특징이 있어요. 여기가 딱 일직선이야. 그죠? 그래서 y equal A를 넣어줬지. 그러면 얘네들의 요 삼각형이 전체 삼각형의 반이다. 이런 말이네. 됐어요? 그러면 우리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일단 구해놓고 이야기를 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여기서 요거를 밑변이라고 해주면 되네. 밑변 얼마가 되니? 8. 0에서부터 8까지 갔고, 높이는 여기서 요 X좌표 여기 얘가 높이가 되죠. 이런 것들 너무 고마운 거지. 이렇게 나왔으니까 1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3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3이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2가 되니까 5가 되네. 곱하기 5 해서 전체 넓이는 4, 4, 5, 20. 자, 삼각형 전체 넓이 20이니까 요 조그만한 거 넓이가 10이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2등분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좌표값 구해주면 끝이지. 이 좌표값. 이 좌표값은 너무나 고맙게 벌써 끝났어. 얘는 이거 좌표값은 3, A 끝났고, 요거 좌표값만 구해줘야겠네. 그럼 이 좌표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AB 직선을 구해야 됩니다. AB 직선. AB 직선을 직선식을 구해줘야 돼요. 그러면 AB 직선식은 어떻게 구하느냐 하면 기울기를 구하고 점을 하나 대입해주면 되네. 그럼 기울기는 여러분 이렇게 구해, 도면에서는 이렇게 구해도 돼. 이렇게 요래 삼각형 모양. X축으로 얼만큼 갔냐면 5 갔어. 5 갔을 때 Y축으로 얼만큼 올라갔는가 보세요. 10 갔네. 10. Y축으로 여기 2니까 이거 여기 8이니까 전체 10이네. 그러니까 5 갔을 때 10 갔으니까 기울기는 2 됐다. 그리고 지나는 점 3,8을 해주면 되겠네. y-8, 아, b를 해주자고. 그러면 y 플러스 2가 되고 기울기 2에 x 플러스 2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에서 그 식을 정리 안 해도 되긴 했는데 우리 예의상 그러면 2x하고 얘는 4 해주고 2 넘어오니까 플러스 2. 자, 식을 이렇게 예의상 만들어 줘 봤어요. AB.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좌표 요거를 뭐 D라고 할까? 그러면 D 좌표를 구하려면 Y값 A를 대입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X값 나오네. 요거 얘 Y값이 A다. 그러면 X값 나오잖아. X는 바로 얘 넘어가면 A-2죠. A-2를 2로 나누게 해주면 되지. 자, 그래서 D좌표, 얘의 좌표는 2분의 A-2, Y좌표는 A 끝. 이렇게.
요 좌표 요거 요 좌표가 됐다. 그러면 삼각형 넓이, 요 조그만한 빨간 삼각형 넓이는 S-라고 할게요. 얘는 2분의 1에 곱하기 밑변, 밑변은 여기 3이다 하면 여기서 요까지 거리가 3이야. 요까지 거리가 3이지. X좌표. 그러면 여기서 요까지 거리는 요거네. 2분의 A-2네. 그럼 얘는 3 빼기 2분의 A-2, 요것이 바로 X좌표 밑변이고, 높이는 요거죠. 높이 역시 마찬가지. 얘는 전체 높이 8에서 전체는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는 8이고 여기 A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는 A가 되는 거지. 그래서 8-A 이것 값이 10이다. 끝. 자, 계산은 어떻게 해주면 제일 잘했을까? 아까 요 일단 2를 넘겨주세요. 20하고. 그러면 여러분 일단 이렇게 써줄게. 요 부분은 통일해야지. 분모 통일. 우리의 소원은 분모 통일. 2에 6, 6 빼기 a 플러스 2가 되고, 얘는 분모 앞에는 가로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곱하기 8 마이너스 a는 20 되시요? 그리고 요 2를 이쪽으로 곱해줘. 그러면 이 식은 다시 또 8 마이너스, 요것도 8 마이너스 a네. 8 마이너스 a 얘 전체 제곱하고 요 2는 여기로 넘어오네. 이꼬르 40 이렇게 됐지? 8 마이너스 a나 a 마이너스 8에 여러분들 빨리 눈치채야지. 이거 a 마이너스 8의 제곱이나 똑같습니다. 40 이렇게 40, 20으로 넘어오니까 40 됐네. 그러면 a 마이너스 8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 이렇게 되고, 고로 우리가 구하는 a는 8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0이야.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여기서 만약에 8 플러스면 8에다가 플러스면 넘어가 버리네. 그지? 넘어간단 말이야. 8에서 플러스면 이렇게 넘어가지. 아, 안 되겠다. 자, 화면에서 못 봤죠? 화면이 못 따라왔어. <laughs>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답 A는 8 마이너스 루트 40. 루트 40이니까 얘는 8 마이너스 4 밖으로 나가서 2 루트 10. 끝. A 값 구했어요.